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얼마나 힘이 강했는지 몰라요. 그들은 이웃 나라와 전쟁을 하여 나라를 빼앗는 거대한 나라였어요. 그러니 그 나라의 왕은 얼마나 당당할까요?
아, 드디어 내가 만든 금신상 오픈식이 있는 날이 다가왔구나. 여봐라! 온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관리인들에게 모이라고 하여라.
예히.
아, 다 모였느냐?
예히.
Let's go! 어서 금신상을 보여라. 이제 가서 모든 백성들에게 풍악이 울리거든 이 금신상에게 절을 하도록 명하라.
예히. 모든 백성들은 들으시오. 풍악이 울리면 모든 백성은 이 금신상에 절하도록 하시오. 만약 절하지 않는 놈이 있다면 활활 타오르는 불가마니에 던질 것이오.
자자자자, 기회는 이때야. 하나님을 섬기는 놈들은 절대로 절을 하지 않을 테니까 이번 기회에 혼 좀 내주자고. 자, 자네는 저쪽을 보게. 난 이쪽을 보겠어.
알았네, 알았어. 어디 보자.
아! 드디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그러면 어서 임금님께 가서 얘기하세나.
임금님, 만수무강하소서. 임금님, 오늘 금신상 오픈식 때 금신상에 절하지 않는 사람은 활활 타오르는 불가마니에 집어던진다고 하셨지요?
음, 그랬지.
임금님, 그런데 금신상에 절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엇이?
세 녀석이나 됩니다요.
세 녀석이나? 아니, 어떤 놈들이냐?
바벨론 지방 관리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고 하는 자들입니다요.
감히 내 명령을 어겨! 당장 잡아오도록 하라!
예.
바로 너희들이냐? 지금이라도 풍악이 울리거든 금신상에 절을 하도록 하여라. 안 그러면 활활 타오른 불가마에 집어넣겠다! 어서!
<laughs> 계획대로 되었어. 어서 절하는 꼴을 보고 싶구만. <laughs>
우리는 절대로 절하지 않겠습니다.
아니, 저 녀석들이.
아니, 저 녀석들이!
아니, 뭐라고?
저희들은 오직 하느님만 섬깁니다.
이럴 수가!
하나님은 우리를 활활 타오르는 불가마니에 던진다 할지라도 건져주실 것입니다.
아니, 너의 하나님은 그럴 수가 없어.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시지 않아도 우리는 금신상을 섬기지도 않고 절도 하지 않겠습니다.
고약한 놈들! 죽어도 좋아? 그렇다면 이어봐라! 당장 불가마니에 불을 지펴 불을 일곱 배나 더 뜨겁게 하라!
이, 이, 일곱 배? 예, 예, 알겠습니다요.
저놈들을 꼭꼭 묶어 불가마니에 집어 던져라!
예. 아! 아!
아니, 저게 뭐야? 꽁꽁 묵힌 분명히 세 녀석을 불가마에 넣었느냐?
예, 임금님 본부대로 했습니다요.
그런데 저기 불 속에 세 사람 아니 네 사람을 익히지도 않은 채 왔다 갔다 하지 않느냐?
아이고, 임금님, 정말입니다요.
정말 이상하구나. 저기 저 사람은 꼭 천사 같구나. 여봐라! 당장 나오너라! 어찌 된 일이냐?
머리도 그을리지 않았어요. 옷도 타지 않았어요.
여봐라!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섬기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바로 그분이 천사를 보내어 너희들을 구해주니 목숨을 걸고 하느님을 섬기다니 이제부터 하느님에 대해 함부로 얘기하는 자들은 내가 가만두지 않겠노라.
예히.
내가 정말 잘못했, 잘못했구나. 정말 하느님이 참신하구나. 하느님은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이제 하느님을 섬겨야겠다. 모든 백성들에게 하느님을 섬기라고 해야겠구나.